겨울 중에 오늘이 좀 가장 따뜻한 날씨 같습니다. 지금 위에 중부지방은 거의 지금 살얼음이 잡히고 얼음이 얼면서 지금 낚시가 불가능한 상태라 남도권으로 내려왔는데 수로 형 둔벙입니다. 긴 수로 형태의 둔벙인데 오늘은 새우 낚시로 해서 밤낚시 즐겨보겠습니다. 2번. 오, 2번, 2번. 오, 2번, 2번. 와, 우와, 뭐야. 야, 부드레가 맞다. 에헤이, 올라와라. 으쌰, 그렇지, 그렇지. 우, 이야, 넘어왔다. 아, 갈 데가 또 갔냐. 잠깐 내려가야 되나. 밤에 꼼짝 안 하다가, 이제 새벽이야. 나오냐. 의자. 아, 오, 사이즈 좋다. 야, 진짜 왜 밤새 기다렸나 하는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한번 입질에 또 피곤함이 싹 가시는 그런 시간입니다. 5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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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번. 오우, 씨. 이거 뭐야? 얘들은 부들로 바로 처박네, 이거. 어딨냐? 나와라. 야, 나온다. 그래, 그렇지. 야, 이거 봐라. 야, 불 한 가닥이 제대로 걸렸는데.
저 거기를 갖고 와야 되나? 빠지면 안 돼. 봐봐. 아, 당기면 터질 텐데. 터지면 안 돼. 그렇지. 터지면 안 돼. 넘어왔다. 넘어왔다. 공수도 안 넘어와. 아, 씨알이 별로 크지 않는데. 야, 애들이 체고는 엄청 좋네. 오, 이것도 어쩌 가까이 되겠는데. 야, 작업하고 보니까 수심이 조금 깊어서 좀 걱정을 했습니다만, 그래도 새벽에 한 마리, 아침에 한 마리, 두 마리가 나와졌기 때문에 아주 활성도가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.